자, 기출어휘 숙어 생활영어 특강 저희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희 한번 1페이지 한번 펴볼게요. 지금 요 자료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경찰, 어휘, 숙어, 생활영어. 왜 다들 표정이 긴장된 표정이 제가 <laughs> 긴장해야 되는데. 자, 경찰, 어휘, 숙어, 생활영어. 지금 요걸 다루면서 저희가 공무원 기출어휘랑 숙어, 생활영어 같이 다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말로 같이 좀 약간 연습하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저희 2006년 1차 기출어휘에 어떤 게 나왔는지 좀 체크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우리 destitute, 궁핍한, 보통 이제 가난한 뜻으로 나오죠. 별표 쳐볼게요. destitute. Impoverished, 가난한. 시험에서는요, 동사 impoverish, 가난하게 하다로 많이 나옵니다. Impoverish, 가난하게 하다. 수현 씨는 그쪽에서 글씨 크기 좀 보이세요? 오케이. 자, 첫 번째 단어 impecunious 별표 쳐볼게요. 동의어들입니다. 무일푼의 가난한. 그래서 옆에 보시면 penniless, penny가 원래 동전이라는 뜻이에요. 동전이 없는 거야. 그래서 가난한 뜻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자, indigent 별표 치세요. 얘도 우리 대표적인 궁핍한 뜻이죠. Indigent. 자, penurious 별표, 몹시 가난한. 여러분들 혹시 이 단어 아세요? Penury라는 단어, penury, 가난. 적어보세요. 명사로 가난이라는 뜻이에요. 가난. Penury. 형용사는 penurious. 독해서 이제 많이 보게 될 거예요. 그 밑에 poverty stricken. Poverty가 원래 가난의 뜻이 있죠. Stricken은 뭔가 찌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에 어떤 뭐 시달리거나 poverty stricken, 가난에 시달리는. 자, dearth, 가난이라는 뜻이 있고요. Deficiency 많이 쓰여죠? 얘는 결핍. 여러분들 수능어휘 중에서 혹시 이 단어 아세요? Want? 무슨 뜻이 있어? Want. 결핍, 부족 그런 뜻이 있어요. 얘도. 다음에 자, famine 별표 칠게요. 얘도 가난한. 자, impoverish 나왔죠? 가난하게 하다. 그리고 impoverished 가난한. Indigent 가난한. Penury 별표 치세요. 극빈. 그리고 privation 박탈, 몰수. 반대로 여러분들이 요 단어 좀 보신 적 있으세요? 시험에서 affluent 뜻이 뭐예요? Affluent. 그렇죠. 부유한. 자, 틀려 좋으니까 편하게 말하세요. 부유한. 이런 표현도 많이 봅니다. 이제 적어보세요. Better off. 부유한. 그리고 well off. 부유한. 적어볼게요. Better off, well off.
두 번째 단어 보시면요. 자, allowance, 용돈이나 이제 수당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독해에서는요, outlay라는 단어가 경비란 뜻이 있고요. picayune, 잔돈, 하찮은. 제가 쭉쭉 읽는 건 그렇게 중요한 단어는 아니에요. 자, inheritance, 얘는 유산이나 상속. 독해에서 많이 쓰이죠. 자, legacy도 많이 쓰이죠. 유산. Bequest, 유언에 의한 어떤 유산의 처분을 해서 유증이라고 하고요. Patrimony, patri는 아버지란 뜻이 있고 mony는 돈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사망 시 받는 세습 재산이라고 합니다. Alimony는 위자료, 그리고 palimony도 위자료라는 뜻이 있고요. 자, 그럼 잠시 여러분 이런 단어 본 적 있어요? Ransom.
뭔가
어떤 인질이나 임금님의 몸값 적어보세요. 몸값. Ransom. 그리고 경찰 어휘에서는 뭐 bail, 얘는 보석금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보석금. 하지만 여러분 공무원에서는 보통 어휘에서는 우리 bail out, 배에 구멍이 났는데요. 막 물이 새는 거예요. 물을 퍼내는 거야. 그래서 얘는 구하다, 구제하다로 시험에 나옵니다. 구하다, 구제하다. Bail out 적어볼게요. 동사로. Bail out. Bail은 보석금이라는 뜻이 있고요. 요 bail out은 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구하다, 구제하다. 자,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Dole은 실업수당, stipend, 수당이나 봉급, disburse 별표 칠게요. 돈을 지불하다. Disburse. 자, defray, 이미 쓴 비용을 돌려주다. Go Dutch 기출입니다. 별표 치세요. 우리 더치페이 하는 거. 얘는 비용을 각자 부담하다 뜻이 있습니다. Pick up the tab. 계산서를 집어드는 거예요. 이것도 지불하는 뜻이 있습니다. 별표 칠게요. Split the bill. 이것도 기출이에요. 계산서를 나누는 거야. 그러니까 각자 계산한다는 거죠. It's on me도 공무원 기출. 내가 낼게. 그런 뜻이 있습니다. It's on me. 내가 낼게. 자, 다음에 우리 frigid. 시험에서는 날씨와 관련해서는 요 frigid가 시험에 나오는데요. 얘가 추운 거예요. Frigid. 몹시 추운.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우리 chilly라는 단어 있죠. 그 다음에 자, misty 별표 치세요. 안개가 낀 misty. 그 다음에 blustery 별표 치세요. 얘도 기출. 바람이 거센. 그래서 우리 독해용 어휘로 여러분 gale이 뭐예요? 얘 돌풍, 강풍 그런 뜻이 있죠. Gale. 적어볼게요. 자, muggy 별표 치세요. 날씨가 후덥지근한. 밑에 sultry도 같은 단어입니다. 무더운, sultry, muggy, 그리고 sultry.
자, 그 다음에 inclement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날씨가 궂은. 근데 그 전에 먼저 저희가 알아야 할 것은 clement 먼저 적어보겠습니다. Clement. 반대예요, 얘는. 날씨가 좋은 거예요. 날씨가 좋은이라는 뜻으로도 쓰이고요. 처벌이 관대한 거. 자, 두 가지 한번 적어볼게요. Clement. 날씨가 좋은, 처벌이 관대한. Clement. 그래서 in이 붙어가지고 inclement 하면 날씨가 안 좋은 거예요. 요 단어 알아두세요. Inclement. 다음에 또 다른 기출로 dank. 날씨가 눅눅한. 이게 시험에 나왔습니다. Dank. 별표 칠게요. 자, 다음에 우리 2번 넘어가겠습니다. Lassitude라는 단어 있죠. 노골함, 그리고 무기력, 나른함. 별표 쳐볼게요. 그리고 languor. 얘는 형용사 languid. 얘 명사예요. Languid. 그래서 게으르고 나른하고. 그래서 languor라는 단어 알아두세요. 나른한. 그래서 저희가 한번 게으른 한번 좀 체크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 indolent 별표 쳐볼게요. 게으른, 나태한. 저희가 이제 어휘를 연습하면서 혼동어휘도 좀 많이 연습을 할 거예요. 이 단어랑 여러분 처음에 좀 헷갈린 단어가 이 단어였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solvent라는 단어 기억나세요? Solvent? 뭐지? 지불 능력이 있는. 그렇지. 지불 능력이 있습니다. 적어볼게요. 지불 능력이 있는. 그러면 insolvent, 지불 능력이 없는 거죠. 보통 파산한 그런 뜻 많이 쓰이죠. Insolvent, 지불 능력이 없고 파산한. 첫 번째는 이 단어 좀 헷갈려요. Indolent는 게으른 뜻이라면 요 단어 외우신 분 계십니까? Insolent.
거만한.
얜 거만한이에요. 적어보세요. 이렇게 헷갈릴 겁니다. 거만한, insolent. Insolvent는 파산한, 지불 능력이 없는. Insolent는 거만한 뜻이 있습니다. 거만. 자, 다음 단어 볼게요. 자, remiss. 얘는 태만한, 게으름. 요 단어랑 좀 헷갈린 단어가 있습니다. 동사 우리 remit을 많이 연습할 거예요. 돈을 모아는 거예요. Remit. 송금하다. 첫 번째는 적어보세요. 돈을 송금하다. 그런데 쟤를 뭐 하는 거죠?
경건시.
경감시키다. 적어볼게요. 쟤를 낮춰주는 거예요. 쟤를 경감시키다.
다시 remit, 돈을 송금하는 거고요. 죄를 경감시킨 거야. 얘의 명사가 얘랑 헷갈려요. Remission. 적어보세요. 명사로 죄 경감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얘는 나태한, 태만한, 게으른이지만 remission은 죄의 경감이라는 뜻이 있어요. 한번 적어볼게요. 다음 단어 보시면요. 자, recumbent, 나태한, 게으른. 별표 쳐보겠습니다. Recumbent. 여러분들이 이 단어랑 좀 헷갈리는 어휘 있는 단어가 누가 있냐면은 추후에 이런 단어 배웁니다. Incumbent. 적어보세요. Incumbent. Recumbent, incumbent. Incumbent는요, 명사 앞에서 쓴다. 우리 문법에서 형용사가 명사 앞에서 쓰는 거를 한정적 용법이라고 해요? 서술적 용법이라고 해요? 한정적 용법. 현직 대통령. 적어보세요. 한정적 용법 쓸 때는 현직의 재직 중인 뜻이 있습니다. Incumbent, president. 현직의 재직 중인. Incumbent. 그런데 보어 자리에 형용사 쓰인다. 서술적 용법 쓸 때는 it을 써요. It is incumbent. 의무인 뜻이 있습니다. It is incumbent on 사람 to부정사. 이 사람이 to부정사하는 것이 의무이다. 적어볼게요. 독해할 때 알아두세요. 의무인 뜻도 있습니다. Incumbent 명사 앞에서 쓸 때는 현직에 재직 중인, 그리고 보어 자리에 쓸 때는 의무인. 이렇게. 자, 다음에 sluggish로 별표 칠게요. Sluggish. 예, 나태한 뜻이 있고요. 자, inert 별표, 기력이 없는. 지금 한 단어는 우리 inert인데 요 단어 여러분들이 좀 공부하다 보면 좀 헷갈리는 단어가 이 단어예요. Inept. 뜻이 뭐예요? 서투른. 그렇지. 서투른. Inept.
서투른. 자, 엄지손가락 5개 누구의 서투른? All thumbs. Thumb가 엄지손가락인데 엄지손가락이 5개가 다 엄지야. 그럼 손을 제대로 못 쓰겠죠. 그래서 이거 서투른. 그 다음에 clumsy. 요 단어 적어보세요. 대표적인 서투른 clumsy. All thumbs clumsy. Maladroit. 그렇죠. Adroit이라는 단어 여러분 좀 아세요? Adroit. 얘는 그렇죠. 능숙한 뜻이 있고요. MAL이 어원이 bad의 뜻이 있어요. 그냥 adroit은 능숙한, maladroit은 서투른, 이렇게 해요. 이렇게. 그래서 inept, 서투른 뜻이 있습니다. 자, 다음 단어 보시면요. Slothful 별표 칠게요. 얘는 게으른, slothful. 그 다음에 lethargic, 무기력한, 이거 많이 쓰고 별표 치고요. Slack 별표 치세요. 느슨한, slack. 자, languid 나왔죠? 아까 명사 languor라고 했죠. 별표 치세요. Languid, 나른하고. Torpid 그냥 참고하세요. 무기력한, 활기 없는. Listless 별표 치세요. 힘이 없고 무기력한. 자, tardy는 느린이란 더딘 그런 뜻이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동사 중에서 이런 단어 본 적 있어요? Retard. 지체시키는 거예요. 지체시키다. Retard. 독해에서 retarded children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약간 지체된 아이들, 정박아들 그렇게 쓰입니다. Retard, 지체시키다. 자, 다음에요. Dilatory 별표 치겠습니다. 미적거리는, 지체시키는. 자, 두 번째 단어는요. Convalescence입니다. 건강의 회복, 요양. 자, 공무원 기출입니다. Up and about 별표 칠게요. 다시 상태가 좋아지고 호전되고 up and about 이게 기출입니다. Up and about. 자, turn 목적어 around는요. 경향에서 호전되는 거고요. Pick up 별표 치세요. 우리 뭐 공항에 픽업하러 간다 그런 뜻도 있지만 얘가 경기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가 회복되는 뜻이고요. 자, resilient 많이 쓰이죠? 이거 회복력이 있는 독해서 많이 쓰고요. 자, rehabilitate도 명예를 회복시키다 그런 뜻이 있죠. 관련은 없지만 여러분들 혹시 이런 단어 본 적이 있어요? 엠블렘.
상징이라는 뜻으로 시험에 나옵니다. symbol. 한번 적어볼게요. 다음에 recuperate 별표 쳐볼게요. 회복하다. recoup도 별표 칠게요. 손실 등을 메우다. Convalescence 건강의 회복이라는 뜻이 있고요. Bounce back이라는 건요, 공이 탁 튀기는 거야. 되튀기는 거야. 그래서 얘가 회복되다 뜻이 있습니다. 자, retrieve 별표 칠게요. 구하다, 구출하다. 다시 한번 계속 반복할 거예요. 아까 bail이 뭐라고 했죠? 보석, 금. 근데 동사 bail out이 시험에 잘, 잘 나온다 했죠? Bail out 뜻이 뭐였죠?
네.
구제하다. 요거 시험에 잘 나온다. 구제하다. 배에 구멍이 나가지고 물이 새는 거예요. 물을 퍼내는 거야. Bail out이 시험에 잘 나옵니다. 구제하다. 다음에 excitation, 자극이나 흥분이라는 뜻이 있죠. 자, 독해서 많이 쓴 단어예요. 첫 번째 impetus 별표 치세요. Impetus. 얘는 자극제. Stimulate는 자극하다 뜻도 있고요. 약간 좀 경기 같은 거 또는 경제를 약간 활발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제 관련된 독해 지문 풀다 보면은 stimulus, 경기 부양책으로 가끔씩 쓰입니다. 적어볼게요. 경기 부양책. Stimulus. 뭔가 자극을 준다는 거는 경기를 활성화시키는 거죠. Stimulus. Arousing 별표 치세요. 자동사와 타동사 구별할 때 문법 시간에 많이 배우는 건데 자동사 arise는 뜻이 뭐였어요? Arise. 얘는 발생하다. 자동사예요. 발생하다. 그리고 arose. 과거는 arose, 과거분사는 arisen 쓰죠. 요즘 대세는 arouse예요. 뭐예요? 자극하다. 얘는 타동사라서 ed만 붙이면 됩니다. Aroused, aroused.
그래서 우리 자타 구별할 때 lie는 자동사 때 뜻이 뭐가 있었죠? lie.
입고
눕다. 과거 시제는 뭐였죠?
레이
Lay. 과거 분사 lain.
레이
자, 또 자동사 때 무슨 뜻이 있죠?
거짓말
거짓말하다. 과거 시제는 lied.
레이
과거 분사는 lied. 타동사 누구랑 비교해요?
레이
Lay. 뭐뭇을 놓다. 과거 시제 laid. 과거 분사 laid.
레이
자, 모르시면 적어볼게요. Arise 발생하다. Arouse는 자극하다. 자동사 lie는 눕다랑 거짓말하다 뜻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과거 분사 형태 좀 유의하셔야 되고요. Lay는 타동사로 무엇을 놓다는 뜻이 있죠. 자동사 rise는 뭐예요? 해가 뭐 하는 거야? 떠오르다, 뜨다. 과거 시제 뭐겠어요? Rose, 과거 분사 rise. 얘랑 비교한 타동사 누구예요?
레이
Raise. 뜻이 뭐죠?
올리다
올리다도 있지만 아이를 뭐 하는 거야? 기르다. 올리다, 기르다. 과거 시제 raised, raised.
레이즈
Hang, hung, hung. 뜻이 뭐예요? 이거는 매달다. Hang, hanged, hanged. 요 뜻이 뭐였죠?
교수형
교수형에 처하다. 좋습니다. 뭐 요거 말고도 find, found, found 발견하다. Found, founded, founded 뜻이 뭐였죠?
설립하다
설립하다. 이 정도 알면 되겠죠. 그래서 시험에서는 얘네들 쉽지만 은근히 많이 내요. 여러분들이 먼저 자타가 약간 좀 구별이 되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주어는 have blank 딱 주는 거예요. 여기에 1번에 lain을 써야 하는지 2번에 laid를 써야지. 뭐 이렇게 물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지금 목적어는 지금 안 보입니다. 그러면 1번이 맞아요? 아니면 2번이 맞아요? 1번. 자동사니까. 이건 타동사라서 뒤에 목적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자, 두 번째. 그는 lay off 뭐 이런 식으로 장난칠 수 있다는 거죠. 그는 책을 내려놓는다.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틀리다. 어디가 틀려요? 자, 요거는 지금 자동사예요? 타동사예요? 타동사죠. 목적 나왔으니까. 왜 제가 이렇게 문제 냈냐면 자동사 lie, 눕다의 과거가 lay거든요. 근데 요건 자동사 아니고 타동사죠. 그러면 지금 타동사 lay입니다. 중요한 거는 수일치. 3인칭 단수면은 여기다 s가 붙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거 약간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자, 그래서 arouse가 자극하는 뜻을 많이 쓰고요. 우리 fuel이라는 단어는 연료라는 뜻도 있지만 독해서 자극하다 많이 쓰이죠. fuel. Stir, 휘젓다. Goad somebody on은 누구누구를 자극하다, 선도하다 그런 뜻이 있죠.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보시면요. Provocative 별표 치세요. 도발적인, 자극적인. 그다음 set off 별표 치세요. 얘는 유발하다 뜻이 있죠. Set off. 여러분들이 trigger라는 단어 많이 아실 거예요. 얘 뜻이 뭐예요?
유발하다.
방아쇠를 잡아당기다. 그래서 뭔가를 좀 유발하거나 촉진시키다 뜻을 보통 독해서 많이 쓰이죠. 그래서 trigger happy 어휘시험에서 총수 너무 좋아해. 이 뜻이 무슨 뜻이에요?
호전적.
호전적인. 싸움을 좋아한다는 거야. 호전적인. 그러면 여러분들은 첫 번째 bellicose 외우세요. 잘 나옵니다. Bellicose. 그 다음에 belligerent, pugnacious. 그리고 전쟁에 좋아하는 거 무슨 like?
Warlike.
Warlike. 자, 적었습니다. 어휘 시험에서는 얘는 다 호전적이 나와요. 시험에서. 호전적인.